71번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야 하는데 양의 조건은 무엇인가? 정답은 흠이 없는 1년 된 수컷. 72번 하나님께서는 어린 양을 언제 잡으라고 하셨는가? 정답은 해가 질 때. 73번 하나님께서는 어린 양의 피를 어디에 바르라고 하셨는가? 정답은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 74번 유월절 만찬을 어떻게 먹으라고 말씀하셨는가? 정답은 허리에 띠를 띠고 신을 신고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75번 마지막 재앙을 내리실 때 이스라엘 사람을 해하지 않고 넘어가도록 표적이 되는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문설주에 바른 피. 76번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무교절을 지키는데 먹어서는 안 되는 것을 정해 주셨는데 무엇인가? 정답은 유교병. 77번 유월절 피를 문설주에 바를 때 어떤 식물을 사용해서 발랐는가? 정답은 우슬초. 78번 애굽에서 나올 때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 사람들에게서 구해서 가지고 나온 것은 어떤 것들인가? 정답은 은, 금, 패물과 의복. 79번 애굽을 나와 처음으로 도착한 곳은 어디인가? 정답은 숙곳. 80번 애굽 탈출 시 이스라엘의 인구는 어느 정도였는가? 정답은 장정만 60만 명. 81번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을 나오기 전까지 얼마 동안 애굽에 거주하였는가? 정답은 430년. 82번 이스라엘 민족과 같이 거주하는 외국인이 유월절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정답은 할례를 받아야 한다.